주행심사 삼 경주 여덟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안쪽에서 이 번 새벽대로와 일 번 양대진품, 바깥쪽 칠 번 장타최강 빠른 출발로 외곽으로 팔 번 명인황제까지 빠르게 격차를 좁혀나갑니다. 칠 번 임재강 기세 장타최강 삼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외곽으로 팔 번 명인황제가 이 위권에서 안쪽 이 번 새벽대로와 함께 두 마리가 근소하게 앞섭니다. 칠 번 장타최강 진흥축산과 제주장타의 자마 다섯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이 번 새벽대로 제주명성과 평화대로의 자마 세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주행 불량으로 주행 지정을 받은 제십마필입니다. 종반 칠 번 장타최강이 안쪽에서 앞서 있고 바깥쪽 김준호 기세 이 번 새벽대로, 바로 뒤편에서는 김홍건 기세 팔 번 명인황제가 격차를 좁혀나갑니다. 이 번 팔 번 두 마리가 뭉쳐있고 사 위권과는 격차 크게 벌어집니다. 칠 번 장타최강이 선두로 칠 번 팔 번 이 번 세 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